미리 보도자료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취재 요청서 나눠드린 대로요. 오늘 사형제도 특별법 국회 통과를 호소하는 7대 종단 대표들, 7대 종단의 실질적인 수장님들께서 공동성명을 발표하십니다. 오늘 이 7대 종단의 공동성명은 사형폐지 범종교연합이 출범한 2001년 이래로 사실 최초로 7대 종단의 수장들께서 직접 친필로 서명하신 성명서가 오늘 발표되는 기자회견입니다. 오늘 기자회견 이렇게 해서 다른 여러 종단의 우리 어르신들 와주셨고요. 말씀드리면 우리 불교 인권위원회 진간스님, 황각스님 이렇게 오셨고요. 또 원불교 서울교구장이신 황보국 교무님 오셨습니다. 천주교 주교회 정의평화위원회 위원장이시고요. 대전교구장이신 유흥식 주교님 오셨고요. 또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인권센터 이사장이신 허은배 목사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사형수들의 데모로 많이 알려져 계신 천주교 교정사목의 우리 조성현 수녀님 오셨고요. 또 가톨릭 신문사의 우리 이기수 신부님, 예, 계시고 사형폐지 범종교인연합 집행위원장 하시는 김영태 변호사님 이렇게 와 계십니다. 그 밖에도 많은 우리 종교인들 함께해 주셨고요. 오늘 첫 번째로 이 사형폐지 특별법을 지난 7월 6일 국회 과반수 의원이 훨씬 넘는 172명의 공동 발의로 대표 발의해 주신 새정치민주연합 유인태 의원님께서 이 사형폐지 특별법 발의 관련한 의의 설명과 오늘 이 기자회견을 함께 말씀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뭐 자기가 다 얘기해놓고 <laughs> 인사말 하라 그러는데, 지난 17대 때도 175명의 의원이 이제 서명을 공동 발의한 사형제 특별법이 법사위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이번에 172명이 그러니까 7월 6일 날 법안 발의를 해서 제가 가서 법사위 가서 뭐 제안 설명도 했는데, 이번에도 또 이 법사위 문턱에서 좌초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뭐 그 전원위원회라고 하는 이제 우리 국회법의 제도가 있어서 정상임위에서 뭐 부결이라도 시켜주면 전원위원회를 소집해서 저는 하여튼 국회의원 전체가 모인 데서 한번 표결을 해보는 그 절차를 밟고 싶은데, 이게 계류 중일 때는 전원위원회에 넘어가질 못하게 돼 있어가지고 법사위가 뭐 가부든 뭐가 결론을 지금 내주기를 뭐 간절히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하여튼 이런 좀 답답한 상황에서 오늘 이 7대 종단 그 대표님들의 이 공동 성명을 발표해서 이 사형제 폐지가 29대 국회에서 꼭 통과되는데 뭐 큰 좀 힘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이렇게 기자회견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네.
네, 유인태 의원님의 대표 설명해 주셨고요. 이렇게 많은 여야 의원님께서 바쁜 일정 가운데서도 오늘 이 기자회견에 관심과 지지를 보내주셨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예, 함께하신 우리 종교인들을 대표해서 천주교 주교회 정의평화위원장이신 유흥식 주교님께서 간단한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지금 96가족 389분이 이산가족을 만나게 지금 금강산으로 가고 계십니다. 정말 남과 북이 용서하고 화해해서 서로 더불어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빨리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우리 사목장께서 말씀하셨듯이 정말 사람을 소중히 귀하게 여길 때 사람 사는 세상이 됩니다. 그렇지만 사람을 업신여기고 깔보고 사람을, 생명을 인간의 힘으로 끝내도록 할 적에 더불어 사는 세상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난 달에 교황님께서도 미국을 방문하셔서 미국도 이제 주마다 몇 개 주에 사형이 실시되고 있는데 정말 사형은 인간이 인간을 죽일 수 없다는 것을 아주 명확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4대 종단은 8년 만에, 그 다음에 7개 종단은 처음으로 이렇게 어르신들께 서명을 하셔서 정말 사람의 손으로 사람을 죽이는, 법의 힘으로 사람을 죽이는 일이 결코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국회의원님들께 호소를 하고 또 우리 국민들에게 호소를 합니다. 실제로 1997년에 23명이 집행한 후로 우리는 지금 18년 지났기 때문에 사형제도가 사실상 폐지됐지만 18년 후에 이제 이 임기 전에 법률상으로도 대한민국은 사형제도를 폐지한 국가라는 것을 세상에 좀 선포했으면 합니다. 이면에 다시 한번 우리 국회의원님들께 호소하고 국민들께 호소해서 그 어떤 큰 범죄가 벌어졌을 적에 많은 경우에 우리들도 공동범죄라는, 왜냐하면 그 관심을 갖지 못하고 사랑을 주지 못했고 그 어려운 처지를 우리가 내버려 뒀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일어난 사건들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7대 종단 우리 어르신 감사드리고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7대 종단 대표님들의 공동성명을 발표하겠습니다. 이 공동성명은 대한불교 조계종 총무원장 자승스님, 한국기독교교협의 총무이신 김영주 목사님, 천주교 주교회 의장 김희중 대주교님, 원불교 교정원장 남궁성 교무님, 천도교회 박남수 교령님, 유교회 어윤경 성균관장님, 또 한국민족종교협의회 한양은 회장님, 이렇게 7분의 <clears throat> 종교계 대표들께서 마음을 모아주셨습니다. 네, 그러면 이 공동성명을요, 기독교, 불교, 원불교, 천주교 대표에서 우리 기독교의 NCC 인권센터 허원배 이사장님, 불교인권위원회 진간스님, 원불교 서울교구장 황보국 교무님, 천주교 주교회의 유흥식 주교님 순서로 이렇게 낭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서대로 좀 서주시고요. 저희가 뒤에서 좀 낭독하겠습니다.
사형제도 폐지를 위한 7대 종단 대표 공동성명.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생명은 존엄하다. 우리는 법과 제도라는 이름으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인간의 생명으로 인위적으로 박탈하는 사형을 제도적 살인으로 규정한다. 현재 국회에는 국회의원 과반수가 넘는 172명의 여야 의원이 공동 발의한 사형제도 폐지 특별법안이 발의되어 있다. 한국은 이미 지난 18년 동안 사형을 집행하지 않아 국제사회가 분류하는 사실상 사형 폐지 국가가 되었다. 이제 국회가 입법을 통해 사형을 폐지하는 절차만 남아있다. 우리는 어떠한 경우라도 인간의 생명을 빼앗는 사형을 이 땅에서 완전 폐지하고자 종교인들의 마음을 모아 7대 종단 대표들의 공동성명을 발표하며 정부와 국회에 호소한다.
하나, 세계인권선언은 사형제를 생명권을 침해하는 비인간적 형벌로 규정하고 있다. 유엔이 사형 폐지를 위한 시민적 및 정치적 권리에 관한 국제규약 제2선택의정서를 채택하고 전 세계 국가의 사형 폐지를 선언한 것이 벌써 25년이 넘었고, 유엔은 이미 4차례 사형 집행 모라토리움을 선언하였다. 세계 193개국의 유엔 회원국 중 3분의 2가 넘는 140여 국이 사형을 완전히 폐지하거나 사실상 폐지하였다. 대한민국은 유엔 사무총장을 배출한 국가로서 또 유엔 인권이사회 이사국으로서 이렇게 거스를 수 없는 국제사회의 흐름에 동참해야 하는 무거운 책임이 있다.
둘, 사형제도가 범죄 억제에 별다른 효과가 없다는 것은 전 세계 전문가들의 오랜 연구에 의해 이미 입증된 사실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력 범죄가 발생할 때마다 사형 집행 재개나 사형제도 존폐가 논의되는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이다. 강력범죄를 예방하고 피해자들을 지원하기 위한 많은 노력이 필요하지만 극단적인 형벌은 그 역할을 할 수가 없다. 사형제도 폐지는 반복되는 폭력의 악순환을 끊어내는 계기가 될 것이다.
지난 1981년 프랑스 미테랑 대통령은 국민 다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용기 있는 결단으로 프랑스에서 사형제도를 폐지하였고 이어 유럽 전체의 사형제도 폐지를 이끌었다. 대한민국 정부도 사형제도 폐지를 선언하고 나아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형이 집행되는 대륙인 아시아 전체의 사형제도 폐지를 위해 적극 나서주길 간절히 바란다. 또 국회는 15대, 16대, 17대, 18대 국회에서 발의된 데 이어 172분이라는 과반수 국회의원들이 공동으로 발의한 사형제도 폐지 특별법을 19대 국회에서 반드시 통과시켜야 한다. 사형제도 폐지는 인권 선진국으로 가는 대한민국이 반드시 내디뎌야 할 소중한 한 걸음이기 때문이다. 2015년 10월 20일 19대 국회 사형제도 폐지 특별법 통과를 염원하는 7대 종단 대표, 대한불교 조계종 총무원장 자승스님, 원불교 교정원장 남궁성 교무, 유교 어은경 성균관장, 천주교 박남수 교령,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NCCK 총무 김영조 목사, 한국천주교 주교회 의장 김희중 대주교, 한국민족종교협의회 한양원 회장, 이렇게 7분들께서 서명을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번에 발표되신 이 7대 종단 이 수장님들의 공동 성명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최초입니다. 가장 최초로 사형제도 폐지를 촉구하는 7분의 성명이 발표된 것이고요. 이 성명을 저희들이 정의화 국회의장님께 전달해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관훈 토론 중이셔서 오후 2시에 의장님을 따로 찾아뵙고 이 공동 성명 서한을 전달드리고 19대 국회에서 꼭 이 법을 폐지할 수 있도록 애써주십사 부탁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같이 요 피켓 좀 드시고 우리 네 분 종교 대표님 좀 앞으로 와 계시고요. 같이 이렇게 좀 쓰셔서 제가 뭐 사형 폐지 이렇게라고 한번 외치고, 예, 공동성명도 좀 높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만요. 네. 그냥 사형하면 폐지라고 이렇게 한번 외쳐주시면, 네, 이 피켓을 그냥 드시죠. 주먹을 쥐거나 그러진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피켓을 앞으로 드시면서 폐지라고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19대 국회에서 사형제도 폐지가 꼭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마음을 모아서 짧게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형!
폐지!
폐지! 사형!
폐지!
폐지! 사형!
폐지!
네, 우리 생명의 문화를 만들기 위한 발걸음에 많은 관심과 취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